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호라 네일로 크리스마스 네일을 할 겁니다. 이건 작년에 쓴 건데 올해에도 또 쓸 거예요. 왜냐면 많이 남았으니까요. 짜잔, 여기 곰돌이, 여기 루돌프도 있고 여기 눈 오는 하트도 있고 완전 크리스마스 반짝반짝합니다. 오. <laughs> 날라갔다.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줍니다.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손발톱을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세요. 네. 깔끔깔끔. 이렇게 한 다음에 붙이고 싶은 거를 손톱 모양에 맞는 걸 찾아줍니다. 나는 곰돌이를 붙이겠어. 곰돌이랑 루돌프를 붙이겠어. 엄지에. 내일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서울을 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쁘게 손톱을 붙여서 나타낼 거예요. 이렇게 끝에를 맞춰주고 이렇게 스티커처럼 붙여주면 끝이에요. 짠! 짠! 그리고 이렇게 긴 거는 손톱에 맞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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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면 됩니다. 짠! 여기는 루돌프. 아주 귀여워요. 조금 큰 것 같지만 그냥 붙이겠어요. 이게 잘라서 하게 되면 틈이 생기는지 자꾸만 머리카락에 걸려서 저번에 이틀 만에 다 나가가지고 너무 슬펐어요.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꾹꾹 눌러서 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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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1, 2, 3 꼭꼭 눌러줘야지 접착력이 강해져서 잘 붙을 수가 있어요. 다음엔 뭐 붙이지? 그 다음엔 색깔 있는 걸 붙이겠어. 빨간색을 무시무시. <laughs> 빨간색 무시무시한 빨간색을 붙였습니다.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이거 내일 가는 거. 이게 갈고 똑딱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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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다 했다.
이렇게 한 다음에 구워줘야 돼요. 원래는 오호라 젤네일이 있지만 저는 원래 젤네일 램프가 있었기 때문에 짜잔! 5번은 기본으로 구워줘야지 단단해지더라고요. 여기 누르면 이렇게 오! 톱을 갈고 다시 구워줘야 합니다. 꼭 이렇게 열중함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굽기 전에 또 10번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한 다음에 구워준다. 요거 장원영 앞머리 짱 많이 길러서 이제 옆머리가 되었지. 이거 앞머리 잘랐지. 파마도 했지. 세수도 했지. 네, 끝났다. 자, 한 번 더 갈아주고. 이거 보세요. 너무 자연스럽게 예쁘게 됐죠. 짜잔. 안 보이네. 어쨌든 원래 이런 것들의 모든 것은 다 자기 만족이라 했어. 내 눈에 예쁘면 되는 거지 뭐. 우와, 진짜 크리스마스 같다. 기분이 좋아. 지금 세 번째 굽는 거니까 두 번이나 더 남았어. 그냥 이건 화장솜, 그냥 화장솜으로 뜨고. 젤네일은 기다림의 그거다. 두 번째 하기 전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갈아주고, 여기 손톱 안쪽도 갈아주면 좋다. 스티커가 만약에 손톱 안쪽으로 들어가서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정리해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지막으로 굽고 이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. 한쪽 끝! 짜잔! 반대손도. <laughs> 벌써 26분, 27분이 돼가니 이거 한지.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야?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. But... 어? 보리 집에서 자고 있었네? 짱 귀엽다. 이건 찍어야 돼. 왜 이렇게 잘 자? 너무 귀엽다. 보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. 한 번 더! 전 마무리로 이 prep pad로 한번 닦아줄 거예요. 그러면 자잘자잘한 그 스티커들과 그것들이 이렇게 남아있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4개를 넣고 양쪽으로. 지루해. 끝났다! 끝! 짠!